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오십오 세 된 김영숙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아들 준호의 결혼식 날 벌어진 믿기 어려운 일에 대한 것입니다. 아직도 그날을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려요. 그날 아침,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제 아들 준호의 결혼식 날이었습니다. 신부는 수진이라는 아이였는데 간호사로 일하는 착하고 예쁜 아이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처음에 별로 달갑지 않았습니다. 저희 준호는 대기업 과장이니까 좀 더 배경이 좋은 집안의 아이와 결혼했으면 했거든요. 하지만 아들이 워낙 좋아하고 만날 때마다 수진이가 얼마나 착한지 얼마나 예쁜지 늘어놓는 바람에 마지못해 허락했죠. 결혼식 삼 시간 전 저는 남편과 함께 웨딩홀에 도착했습니다. 화려하게 치장된 홀을 보니 기분이 좀 나아지더라고요. 그래, 우리 아들 결혼식인데 기쁘게 생각하자라고 마음을 다잡았어요. 첫 만남. 오전 십 시 삼십 분쯤 드디어 신부 측 가족들과 인사를 나누게 됐습니다. 수진이 어머니인 박미영 씨가 다가와서 인사를 했어요. 첫인상은 글쎄요, 좀 소심해 보이고 왠지 불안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진이 어머니 박미영입니다. 제가 차갑게 인사를 받았는데 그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 사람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지만 분명히 처음 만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제 시선이 그분의 손목에 머물게 됐습니다. 거기에 아주 특이한 흉터가 있더라고요. 곡선 모양의 흉터였는데 정말 눈에 익은 모양이었어요. 기억이 되살아나다. 화장실에 가서 저는 급하게 이십오 년 전 제가 의뢰했던 사립탐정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탐정님, 저 이영숙이에요. 이십오 년 전 제가 의뢰한 그 사건 기억나세요? 이십오 년 전 저에게는 말 못할 비밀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이십 대 때 잠깐 다른 사람을 좋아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임신을 했는데 상대방은 이미 결혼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혼자 아이를 낳았고 너무 어렸던 저는 그 아이를 입양 보냈습니다. 그 아이는 딸이었어요. 태어날 때 손목에 특이한 모양의 선천적 붉은 반점이 있었죠. 곡선 모양의. 탐정은 오래된 자료를 찾아보더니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줬습니다. 그때 입양 보낸 아이가 박씨 성을 가진 집에 입양됐고 이름이 수진이라고 기록되어 있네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진실을 마주하다. 저는 다시 로비로 나가서 박미영 씨를 자세히 봤어요. 그분이 차고 있던 낡은 팔찌. 그 팔찌로 손목의 흉터를 가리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아, 그게 아니구나. 그분이 친어머니가 아니라 양어머니였던 거예요. 제 머릿속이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설마, 정말 설마. 저는 수진이를 찾아갔어요. 신부 대기실에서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는 수진이를 보는 순간 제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수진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수진이가 밝게 웃으며 인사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수진이의 눈, 코, 입매. 어릴 때 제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었거든요. 특히 수진이 손목에 차고 있던 팔찌 밑으로 살짝 보이는 그 곡선 모양의 흉터를 봤을 때 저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어요. 충격의 진실. 제 아들이 결혼하려는 신부가 바로 이십오 년 전 제가 입양 보낸 제 친딸이었던 거예요. 그 순간부터 제 머릿속은 하얘졌어요. 어떻게 해야 하지? 결혼식을 중단해야 하나? 하지만 이미 하객들은 다 와 있고 준비는 다 끝났고 저는 급하게 양어머니인 박미영 씨에게 다가갔어요. 혹시 수진이가 입양아인가요? 박미영 씨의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어, 어떻게? 저는 수진이의 친어머니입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저는 울음이 터져 나왔어요. 박미영 씨도 주저앉으며 울기 시작했어요. 기적 같은 해결. 하지만 여기서 또 한 번의 반전이 있었어요. 박미영 씨가 제게 말했어요. 사실 수진이는 쌍둥이였어요. 한 명만 입양 보냈다고 들었는데 혹시 다른 아이가 더 있었나요? 저는 그제서야 기억해냈어요. 네, 맞아요. 저는 쌍둥이를 낳았었어요. 하지만 너무 힘들어서 기억을 지우려 했던 거죠. 탐정에게 다시 전화해서 확인해보니 쌍둥이 중 한 명은 다른 가정에 입양됐다고 했어요. 그 아이가 바로 수진이었던 거죠. 그럼 제가 키운 준호는? 저는 급하게 준호를 불러서 물어봤어요. 준호야, 너 혹시 입양하니? 남편도 깜짝 놀라며 고백했어요. 사실 내가 아이를 갖기 힘들어해서 몰래 입양한 거야. 미안해. 놀라운 결말. 결국 제가 알게 된 진실은 이거였어요. 이십오 년 전 저는 쌍둥이를 낳아서 입양 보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수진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모르는 사이에 남편은 다른 입양아를 데려와서 키웠는데 그게 바로 준호였던 거예요. 즉, 제 친아들과 친딸이 서로를 모른 채 만나서 사랑에 빠져 결혼하게 된 거였죠. 마지막 선택. 저는 남편과 박미영 씨와 함께 긴급회의를 했어요. 이 사실을 아이들에게 말해야 하나? 하지만 저희는 결정했어요. 아이들은 이미 충분히 사랑하고 있고 입양으로 만난 가족이지만 진짜 가족이니까 이 비밀은 저희가 묻어두기로 했어요. 결국 결혼식은 예정대로 진행됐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 만에 되찾은 친딸을 며느리로 맞게 된 거죠. 지금도 수진이는 저를 시어머니라고 부르고 저는 그 아이를 며느리라고 부르고 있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으로는 제 소중한 딸이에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다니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잘한 건가요?